토트넘과의 북런던 더비를 코앞에 두고 우리 아스날의 비상이 걸려버렸다. 라이스는 퇴장, 외데고르는 부상, 중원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두 명의 결장이 100% 확정적인 상태라는 거 알지?
뿐만 아니라 신입생 메리노가 훈련 도중 어깨가 골절되어 최소 15론 돼야 데뷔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저 같은 경우 얼추 부상에서 복귀하긴 했지만 오늘 당장 선발로 나올 수 있을진 불확실한 상태지 말입니다.
이제야 우승 좀 해보나 싶었더니 어디서 막아 낀 것도 아니고 시작부터 줄부상이라니. 아무튼 뭐 부상자들이야 부상을 당하고 싶어서 당했겠냐마는 라이스넌 로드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리그 최고의 수미라는 녀석이 쪽팔리게 퇴장이 뭐야 퇴장이!
억울해서 미치고 팔짝 뛰겠는 건 오히려 접니다 감독님. 펠트만 그 녀석이 실수인 척 제 다리를 걷어차는 거 보셨죠?
그래도 이미 경고가 한 장 있는 상황에서 쓸데없는 행동은 하지 말았어야지.
경고를 받아도 제가 아닌 그 녀석이 받아야지. 시간 지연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경고 누적 퇴장을 당하는 건.
해당 장면을 자세히 보면 펠트만은 공을 걷어내려 했으나 그 순간 라이스 자네가 공을 발로 툭 밀어내며 시간 지연의 반칙 유도까지 했다고 보이던데.
아이 뭐 워낙에 경기가 안 풀려 답답한 마음에 프로답지 못한 행동을 하긴 했지만 커리어 통산 첫 번째 퇴장을 이런 식으로 당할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거늘.
억울한 마음은 나도 이해하지만 아스날과 토트넘에게 있어서만큼은 챔스 결승급으로 중요한 북런던 더비를 앞두고 치명적인 공백을 만들었으니 자네가 로드리보다 한 수 아래란 소리가 나오는 거 아니겠나? 만약 경기를 이기지 못하면 자네 책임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으니 우리가 돌아오기 전까지 라커룸에서 반성하고 있으라고.
어찌됐든 라이스도 못 뛰고 저도 못 뛰고 메리노까지 나올 수 없기에 사실상 중원이 초토화됐다고 할 수 있지만 조르지뉴 선배를 비롯한 백업 자원도 충분하고 그 정도면 토트넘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원은 하베르츠, 파티, 조르지뉴의 3미들, 공격은 스털링, 제주스, 사카의 쓰리톱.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토트넘보다 뛰어나면 뛰어났지 부족하다고 보이진 않는걸요.
만약 제주스가 선발로 나오지 못한다면 제가 제로톱으로 출격해 마르티넬리, 스털링, 사카의 쓰리톱이 가능할 테고, 한때 프리미어리그 4대 윙어라 불리던 라힘 스털링, 아스날에서의 데뷔골을 북런던 더비 결승골로 장식하다 듣기만 해도 조회수가 달달한 기사 제목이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토트넘 역시 비수마와 히샬리송의 부상 결장이 확정적이며 벤탄쿠르가 출장 징계를 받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들었는데 이 정도면 원정에서 승점 3점 챙겨오는 건 무리가 없을 거라 보이는데요.
그래봤자 아스날 킬러라 불리는 손흥민이 멀쩡하지 않나? 아스날의 주장 외데고르가 대표팀에 가서 부상이나 달고 온 반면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오히려 경기력이 향상되어 왔다는데.
그러니까 최대 변수는 흥민이 형이고 흥민이 형만 막으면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난 두 번의 북런던 더비에서 두 경기 연속골을 집어넣었고 아스날을 상대로만 8골을 기록 중인 손흥민을 핵심 선수가 3명이나 빠진 상황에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
우승을 하려면 토트넘을 이겨야만 하고 토트넘을 이기려면 손흥민을 막아야만 한다라. 챔스의 유로 우승까지 거머쥐며 발롱도르 3회까지 올라봤지만 엉뚱하게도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단 한 번도 못해본 선수가 바로 저 조르지뉴라는 거 아시죠?
때문에 오랜 시간 몸담았던 첼시를 떠나 조금이나마 우승 가능성이 높은 우리 아스날로 오지 않았나? 근데 그게 지금 어쨌다는 말이지?
최종 목표인 리그 우승에 최대 걸림돌이 흥민이라면 제 손으로 직접 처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수로 처리를 하겠단 말이지? 경기 시작 몇 시간을 남겨두고 손흥민을 납치라도 하겠다는 건가?
일반적인 납치보단 선수 바꿔치기가 좋지 않겠습니까?
과거 토트넘이 부진할 때면 해리케인이 아닌 그의 쌍둥이 동생 하리카네가 나왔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겠죠?
그건 어디까지나 케인의 부진을 조롱하는 일종의 밈이지 않았던가?
밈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실은 그 모든 게 사실이었다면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우승 경쟁이 치열한 프리미어리그에선 선수를 바꿔치기 해주는 전문 브로커가 있으며 첼시의 슈퍼크랙 에당 아자르가 레알의 슈퍼스렉 이든 해저드로 변한 것도 전부 그들의 작품이었죠.
그건 바꿔치기를 넘어 사실상 실종에 가깝지 않았던가? 아무튼 경기가 임박한 상황에서 손흥민을 바꿔치기라도 했다는 말인가?
아직 실행에 옮기진 못했지만 가짜 손흥민은 섭외해놓은 상태입니다. 어이 홍만씨, 들어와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름은 손홍만, 별명은 테무에서 사는 손흥민. 북런던 먹자골목에서 만두 푸드트럭 손홍만두를 운영하고 있으며 가마차기는 진짜 손흥민처럼 할 수 없지만 세레머니는 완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흥민인 듯 흥민 아닌 흥민 같은 이 친구는 누구지? 일단 목소리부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경기장에선 그저 "Hey pass my ball만 할 수 있으면 그만인데 설마 눈치챌 수 있겠습니까? 언젠간 오늘 같은 상황이 발생할 것을 대비해 거금을 들여 섭외해놓은 친구입니다.
근데 이 친구를 무슨 수로 진짜 손흥민과 바꿀 수 있다는 말이지? 일단 토트넘 라커룸에 들어가는 것도 문제일 테고 이미 라커룸엔 진짜 손흥민이 버티고 있을 텐데.
아시다시피 흥민이 녀석은 팬 서비스가 매우 뛰어난 편으로 특히나 한국에서 온 팬들에게만큼은 최대한 사인을 해주려는 거 아시죠? 녀석이 사인을 해주러 간 틈을 타 테무 손흥민을 라커룸으로 투입! 그 사이 진짜 손흥민은 안전한 곳으로 납치한 뒤 경기가 끝나고 나서 풀어주면 되는 거죠.
이 정도 생김새라면 동료들을 속이는 건 무리가 없어 보이고 행여나 진짜가 돌아와 납치를 당했다 주장한다 해도 그저 부진했던 경기력에 대한 변명으로 들리겠지. 헌데 만에 하나 작전이 실패한다면 우리 아스날에게 책임을 묻지 않겠나?
아자르의 실종사건 당시 레알이 범인을 잡긴커녕 진짜 아자르의 행방조차 찾아내지 못했다는 거 아시죠? 억 단위의 착수금을 받고 행동하는 전문 브로커들인 만큼 행여나 실패하더라도 뒤탈은 절대 없을 겁니다.
하긴 뭐 외데고르와 라이스 없이 아스날 킬러 손흥민을 상대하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릴 때가 아니겠지. 그 이름이 손홍만이라고 했던가? 이번 작전만 성공하면 우리 아스날이 다시 한번 북런던의 주인 자리에 오를 수 있을 텐데 어떻게 자네만 믿고 있으면 되겠지? 아니 뭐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일단 받은 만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진짜 손흥민이 경기에 나올지 아니면 테무산 손홍만이 경기에 나올지는 경기장에서 경기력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